왔나 보다. 왔나 보다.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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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왔다. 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랜만에 또 인사드립니다. 어, 요즘 한참 문어 낚시가 핫하죠. 저도 이번에 그래서 문어 낚시를 다녀왔습니다. 제가 한 번도 금어기 해제날 출조를 해본 적이 없어요. 금어기 해제되고 뭐 조금 지나서 출조를 가고 그랬었는데 이번에는 제 스케줄과 기상이 맞아 들어가지고 다행히 금어기 해제날 출조에 성공을 했습니다. 아는 선장님 배 통해서 어, 출조를 했는데 미리 예약을 해뒀어요. 금어기 해제날 왠지 경쟁이 치열할 것 같아가지고 자리가 없지 않을까 싶어서 미리 일단 예약을 해놨고, 제가 금어기 해제날 문어 출조를 가면 어떨까? 되게 진짜 저도 개인적으로 너무 궁금했어요. 어떤 조과를 낼 수 있을까? 또 어떤 상황이 벌어질까? 이 해제날 첫 출조를 해보는 게 과연 득이 될까 실이 될까? 어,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엄청 궁금했었거든요. 제가 뭐 나가는 선사뿐만 아니라 뭐 다른 선사들, 다른 조사님들도 엄청 많이 몰릴 거 아니에요. 어, 그 부분이 되게 걱정스럽기도 했었고, 이번 출조는 칠월 구일이 해제날이잖아요. 어, 열두 시 땡 치자마자 낚시를 하는 그런 스케줄이었습니다. 밤 열두 시부터 낮 열두 시까지 열두 시간 전투 낚시였어요. 금어기 해제날 상황은 또 어떠했을지 영상을 통해서 한번 봐주시고, 영상 본 다음에 다시 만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응. 얼굴 보면 인사를 빠딱빠딱 하고.
오랜만이에요.
그래.
그동안 썼던 거랑 약간 좀 다르게 생겼다?
그래. 일본에서 문어에게 다 이렇게 나와.
아,
니처럼 이쁘게 생겼으니까 써.
그니까, 그니까.
그래. 뭐 그러니까.
<laughs> 빠른 긍정.
애가 병이 심합니다.
<laughs> 아유,
세네 개씩 달아 던지가 한 번에 팍 이만씩 들어가고 그래야 돼.
동생한테 장사하시네. 오랜만에 문어 드시겠네요. 제 덕분에. <laughs>
<laughs> 벌써부터 오도올 생각을 하고 있는 거지.
에기 몇 개 살 거 없다면서 이렇게 가득 담았어요.
그냥
이거 봐요. 예쁘게 생겼어.
칠하면 안 지워지더라 이거.
어, 이거 뭐예요?
유브이펜인데 애기 칠하면 돼.
아, 진짜요?
어.
오!
축광기 비추면 장난 아니야 그거.
문어 많이 잡아오라고 지금 무한 압박을 주는 거잖아, 지금.
어? 수저 우리 축광기 어디 있지?
삼기 칠 번 끝에요.
아니 우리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되게 신기하지?
우와! 여기 제 이름 써도 돼요? <laughs> 계란, 멸치, 새우, 게, 게, 게.
네. 계란이 아니고 게. 계란, 게, 새우, 멸치.
어?
네가 문어라 생각하고.
내가 문어면 전 새우 먹죠.
어. 이게 딱 뚜껑 열면 찰흙처럼 생겼거든.
음.
애기 바늘에 바르는 거야 이렇게.
이게 집어제.
응.
처음 봐, 집어제.
아유, 정보가 이래 늘어가지고.
문어 집어제. 그니까.
지금 사량도권으로 도착을 한 것 같은데 배들이 엄청 많아요. 자, 이 불빛들 보이시죠? <laughs> 이게 다 문어배래요, 문어배. 이렇게 일찍 열두 시 땡 치자마자 왔는데 다들 같은 마음이구나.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세내에서 나온 유브이 마카. 아까 거제 신신 낚시에서 사온 유브이 마카. 이게 야광되는 거지? 일단 흰색 이렇게 칠할게. 다 칠해야 돼? 온몸에?
음.
아, 오랜만에 하니까 감을 모르겠다. 지금 제가 딱 던진 시간이 한 열두 시 십 분 정도 된 것 같아요. 딱 열두 시 십 분에 첫 스타트를 한 것 같습니다. 뭐야? 아닌가? 아니, 굴껍질이야. 어, 문어다. 문어 왔다. 어, 저기 또 나왔다. 아, 나 너무 껍질만 잡혀, 오빠. 으아. 으아. 또 쓰레기. 아, 어, 오, 오, 왔다, 왔다, 왔다. 오, 막 낙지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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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지다, 이거 낙지. 어, 왕낙지 잡혔다. <laughs> 와. 눈 바닥을 읽을 줄 알아야 돼. 나 너무 채비를 욕망 그득그득하게 한 것 같아. <laughs> 막 반짝이 달고, 막 에기 큰 거 달고. 지금 잡는 사람들 보면은 그냥 일반 보통 그냥 왕눈이 에기로 다 잡고 있는데 <laughs> 욕망 그득그득. 뭐야? <laughs> 또 뭐야? 또 뭐야? 또, 또 굴껍질 같아. 이게 두 종류 아까 잡혔을 때 뻐걱뻐걱 거렸거든, 이게. 근데 그냥 올라오는 거니까 또. 아유, 진짜. 자, 욕망 그득그득해서 좀, 좀 일반 왕눈이 에기로 바꾸겠습니다. 목말라. 냉커피야? 와, 아, 엄청 맛있다. 정신 확 든다. <laughs> 다시 욕망 그득그득으로 바꿀까? 영 심심하네.
아, 내 눈!
치트키 들어갑니다. 그냥 양념 칠합니다. 바늘에 발라.
바늘에.
아우, 냄새. 아우, 어떻게 발라? 그냥 이렇게?
아, 어, 그래 된다.
얘 한 번씩 담그면 안 돼?
어, 그래 된다.
야, 냄새. <laughs> 된장 발랐어. 양념 들어갔습니다. 양념. 어, 왔나 보다. 왔나 보다.
왔다! 왕낙지다. 와, 와, 어쩐지 너무 무겁더라. 와, 왕낙지 이수. 크다. 엄청 커요. 우와. 다리 엄청 굵고. 우와. 왔다, 왔다, 왔다. 와. 와. 왔다, 왔다, 문어다. 와, 문어 잡았어요. 와, 낙지에 문어. 낙지 둘, 문어 하나. 양념 치트키. <laughs> 문어. 문어, 문어. 용피디, 분발해. <laughs> 분발하세요. 아까 처음 낙지는 이제 그 용만 그득그득으로 잡았고, 두 번째 낙지랑 방금 문어가 고추장 에기 두 개에 금색깔 에기 하나 이렇게 달아서 지금 왕낙지 하나랑 문어 하나 잡았어요. 아까 낙지가 금어기라고 하더라고요. 와, 낙지 컸는데. 아, 쬐끄만 문어 한 마리 남았어요. <laughs> 빈곤해졌어, 어떡해. 금어기였다니. 이걸 낙지 금어기는 생각을 못했어요. 아, 잡으려는 주 어종이 아니다 보니까 진짜 미처 생각을 못했네. <laughs> 아, 진짜 이 좁은 양식장에 <laughs> 저 배가 몇 척이야. 와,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 옆에 막 터져 나오는데 지금 이 구역이 씨알이 엄청 커요. 이때 잡아야 되는데. 왔다! 나도 왔다! 나도 왔다! 아, 나도 온 것 같다. 아. 왔다! 자, 문어. 자, 왔습니다.
고독하구만.
우와. 와, 진짜 잘 잡으신다. 아이고, 무거워. 뭐야. 뭔지 모르겠지만 너무 무거워. 진짜 왜 그래? 아, 진짜. 날이 점차 밝아오고 있습니다. 저는 한 시작할 때 낙지 두 마리, 문어 두 마리 잡아내고 지금까지 지금 입질을 못 받고 있어요. 아, 어떡합니까 이거. <laughs> 온 것 같아. 으아! 으아! 우와. 우와. 아, 아, 드디어 했네, 진짜. 두 주먹은 아니고 약간. 어, 그래도 크네. 어, 내 주먹보다 커, 일단은.
아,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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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직 이른 아침인데 손이랑 팔이랑 막 다 지금 부어오르고 있고 잡은 것도 없는데. 거제 통영 모든 배들이 여기 다 모인 것 같아요. 경상남도에 이렇게 배가 많았는지. 사람이 몇 명일까? 이 중에서 진짜 문어 하나씩 주워 먹기잖아. 첫날이라고 해서 되게 막 잘 잡히고 막 이럴 거라고 예상을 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저는 의외로 힘든 것 같아요. 와, 이렇게 진짜 전쟁 속에서 한 마리 낚아내는 게 한 마리 잡는데 진짜 천 원이 따라야 돼. 겨드랑이가 이미 지쳐서 지금 아, 챙질이 높게 안 돼. 미치겠다. 아. 으아. 왔다. 쭈꾸미 아니야? <laughs> 쭈꾸미 아니야 이거? <laughs> 쭈꾸미야 쭈꾸미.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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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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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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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우.
여기서부터 잠시 더빙으로 대체하겠습니다. 이때까지 아마 제가 열 마리를 넘게 잡았었던 것 같은데 정확히 몇 마리인지 세보지를 못한 상황이었어요. 자, 지금 마지막 문어, 영상 속 마지막 문어인데 이때 가장 큰 게 왔습니다.
아, 왔다. 아, 아, 엄청 크다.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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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즈 봐. 와, 주, 대가리가 진짜 왜 이렇게 커? 우와, 랄랄랄라. 와, 진짜 크다. 아, <laughs> 여러분, 진짜 커요. 아. 어, 두 시간 정도 남았는데 저는 포기 선언하겠습니다. 일단은 손이 너무 퉁퉁 부어서 너무 아파요. <laughs>
제가 선실에 들어가서 잠이 들었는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선착장 도착을 했어요. <laughs> 뭐 마무리도 어떻게 뭐 하지도 못하고. 어, 여기는 백호피싱이라고 제가 자주 이용하는 라이프레저 협력선단이고, 네, 오늘 백호피싱 타고, 어, 재밌게 놀다 갑니다. 일단은 집으로 돌아가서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 너무 힘들어. 잡은 문어를 가지고 중요한 분을 만나러 왔는데 얼굴이 보이질 않아. 얼굴 없는 미녀가 됐어요. 근데 지금 <laughs> 제 진짜 얼굴보다 이렇게 가리는 게 지금 더 이뻐요. 지금 잡은 즉시 또 여러 여기, 여기저기 나눠주다 보니까 남은 게 없어요. 한 이제 열두 마리 잡았거든요. 이거 죽었어요. 죽어서 얼른 냉동해놔야 돼요.
어. 고생했다.
무겁죠?
오씨, 못 들겠는데?
무겁죠? 아니, 마리수 얼마 안 돼요.
못 들겠는데?
<laughs> 세 마리인데 큰 것만 달아놨어요, 제가.
어, 큰데 진짜. 그래, 그러면.
아니, 근데 이, 이거 어떻게 지워? <laughs> 이거. 아니, 안 지워져요, 이거. 큰일 났네.
그거 씻으면 지워지는데 니 안 씻으니까 그렇지.
아. <laughs> 맛있게 드세요.
어, 잘 먹겠다. 그거 씻으면 지워진다.
네. <laughs> 씻을 거예요.
안 씻을 것 같습니다. 고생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들어가거라. 아이.
<laughs> 물에 만들 것들 장 보러 왔어요. 자, 육수도 따로 샀고. 집에 밀가루가 없어가지고 굵은 소금으로 빡빡빡 소금에 깨끗이 씻고 또 헹구고 그다음에 머리를 뒤집어서 내장 빼고 있습니다. 마트에서 사온 전복인데 여름철이라 생으로 먹기가 조금 겁이 나서 삶아서 물에 넣겠습니다. 음, 문어국. 야우. 문어랑 전복 삶아가지고 지금 얼음물에 넣어놨어요. 조금 탱글탱글한 식감을 위해서. 이따 물회로 만나자 얘들아. 다듬어 놓은 채소들을. 육수만 부으면 끝! 이야, 자, 물회랑 여기는 이제 숙회. 아, 자, 이제 육수 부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소면까지. 아, 아, 싫어. 숙회부터 먼저. 이야. 음. 음. 아, 그 문어 향이 되게 진해요. 음.
와. 음. 음. 와, 문어. 너무 맛있어서 너무 행복해요. 미안해요. 맛있는 거 혼자 먹어가지고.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또 오랜만에 인사드렸는데 다음에도 또 열심히 출조 나가보겠습니다. 더운 여름 더위 조심하세요, 여러분.